안녕하세요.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소식 들으셨죠? 서부지법에서 폭동이 일어난 거 라이브 영상으로 보는데 와, 그냥 미쳤더라고. 미국의 어떤 흑인 폭동 요런 거가 상상이 되더라는 거지. 야, 이게 총이 있었어 봐. 엄청난 어, 전쟁이 아주 발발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폭동이었고 이게 역사에 어떤 기록될 만한 그런 사건이다. 그리고 이게 어떤 보수와 우파의 결집에 대해서 어, 찬물을 끼얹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극우와 우파는 구분이 안 되거든요. 서부지법에 들어간 사람들이 있잖아. 근데 그 서부지법 주변에서 웹캠 들고 카메라 들고 설치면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던 유튜버들이 있다는 얘기지. 근데 그런 사람들이나 저기 들어가가지고 소화기 뭐 때려 부수면서 뭐 유리창 때려 부수고 어디야 문 때려 부수고 막 경찰관 방패로다가 찍어버리고 이런 극우적인 사람들이랑 이 우파들이랑 구분을 할 수가 없어. 우리가 옛날에 가스통 할배라고 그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가스통 할배들이 그대로 거기 들어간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영해진 거야. 엠지 젊은이들이 가스통 할배적인 그런 행동을 한 거라는 거지. 이게 불러올 나비 효과는 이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오르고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응원을 하고 이런 것들은 사실 일반 시민들이 하게 된 거거든. 근데 일반 시민들이 이런 극우적인 행동들을 보면서 이 사람들을 외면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다고. 그거는 어떤 효과를 불러오냐면 윤석열 대통령의 하야, 탄핵, 그리고 레임덕 뭐 이런 것들을 불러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대통령을 더 이상 해먹지 못하게끔 부추긴 그런 꼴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 그냥 똥물을 끼얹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우파의 가치관이라는 거는 뭐 저런 식으로 폭동을 일으키고 그런 데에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존의 질서라든지 가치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법을 존중하는 그런 행태가 우파의 가치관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이재명을 싫어하고 이 민주당을 싫어하고 이렇게 된 게 왜 그래요? 이재명과 민주당이 그런 식으로 그냥 불도저처럼 그냥 밀고 나가니까 어, 다수의 어떤 강자의 횡포로 밀고 나갔기 때문에 윤석열을 지지하고 우파를 응원하고 국민의힘 어떤 약자를 밀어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폭동을 일으킨다면 민주당의 폭거와 다를 바가 없다. 어, 그러면 우파를 지지하고 응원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지. 그래요. 그리고 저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폭도가 되었냐라고 생각을 해보면 원래 인간도 그래요. 침팬지에서 진화한 거잖아. 맞나? 오랑우탄인가? 침팬지인가? 거기서 이제 진화를 하다 보니까 어떤 동물적인 본능이 남아있다고. 그리고 사람이 어떤 그 나 혼자일 때에는 저런 행동을 못해. 근데 이렇게 다수가 되어버리면은 내가 one of them이 돼가지고 어떤 책임 소재에 대해서 되게 불분명해진다라고 느끼거든. 거기에서 굉장히 본능적인 저런 폭도적인 그런 행동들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요번 이 사건은 제가 보기에는 대한민국 어떤 역사에 길이길이 기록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예전부터 그랬어요.
그 중앙지법에 나가고 무슨 선관위에 나가고 서부지법에 나가가지고 그렇게 뭐 시위를 하고 설치고 뭐 이지랄 떠는 것들을 보면서 옛날에 그 조국혁신당에서 그 조국이가 재판을 받을 때 거기 나가가지고 사람들 설치고 그랬었잖아. 그런 식으로 법원 앞에서 조국은 무죄입니다 이지랄하면서 설치면은 어 저기 윤석열 대통령님 구속시키면 안 됩니다 이지랄하면서 설치면은 판사들이 마음 놓고 판결을 내릴 수가 있겠어? 공정한 법의 판결에 그 판사들도 그 직업만 판사지 일반인이고 사람이기 때문에 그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저런 식으로 막 그 겁을 주고 겁박을 하고 너 똑바로 판단해, 너 똑바로 그 재판 안 하면은 너 조져버린 수가 있어 이러면서 막 압박을 줘버리면은 이 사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감정적으로 또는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해요. 이거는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됐든 어떤 사건이 생겼든 이런 헌법기관에 가가지고 설치고 이 지랄을 떠는 행위는 하면 안 됩니다. 아니 그래, 그렇게 설치고 해가지고 뭐 저 서부지법 저 때려 부쉈어. 아니 그렇게 해가지고 구속되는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에서 풀려나? 뭐가 달라지는데? 아니 그 폭동을 일으켜가지고 당신들한테 그 이익이 오는 게 뭐야 도대체? 당신들에게 이익이 되는 게 전혀 없다라는 거지. 아니 그런 식으로 왜 행동을 하는 거야 도대체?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일련의 사건들과 상황이 이 보수의 추락과 보수 유튜버들의 추락을 굉장히 가속화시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 우파라고 주장을 펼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동력이 떨어지고 부끄럽지. 그렇다 보니까 이 보수 유튜버, 우파 유튜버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어떤 힘을 잃고 또 주장을 펼칠 가능성이 이게 살살 꼬리를 내리, 내리면서 유튜버들이 많이 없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주변에서 자기가 우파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좀 줄어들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 보이고 지지율이 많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자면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도 우파의 가치를 지키지 않았어. 마지막으로 자기가 구속되면서 그 체포당하면서 자기의 지지자들을 결집시키고 어떤 선동을 해버렸잖아. 그러니까 본인이 억울하고 그렇다는 건 알겠어. 근데 마지막으로 했었던 그 행위가 그 지지자들에 대한 어떤 호소와 선동이었던 거지. 얘들아 모여라 라는 말을 자기가 보이지 않게 한 거야. 근데 이제 그런 행위로 인해서 사람들의 어떤 감정의 동요를 일으키고 자기들이 정의고 선이라고 아주 앵커를 박아놓고 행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겁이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런 폭동의 어떤 일부의 책임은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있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 헌법의 가치를 수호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질서 있게 하려고 했으면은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저는 무죄이기 때문에 제가 법률 전문가로서 어떤 검사 출신으로서 어, 슬기롭게 잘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줬어야지 이 대한민국을 완전하게 그냥 반쪽으로 갈라버린 다음에 이 폭도들한테 어떤 메시지를 줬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지, 사실 따지고 보면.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어떤 이 서부지법의 이 폭동 관련해 가지고 아주 이런 책임 소재에서 벗어나기는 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